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어 찾기 다섯 번째 시간 강의하겠습니다. 주어 찾기 오늘 다섯 번째 시간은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 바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한 가지를 설명을 좀 하고 여러분들하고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은 도치 문장인데요. 도치라는 것은 앞과 뒤가 바뀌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일반적으로 도치 문장에 대한 그 예문을 하나 써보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Here comes the bus 라는 말이 있습니다. Here comes the bus라는 말은 원래는 어떤 문장이냐? 위에다 쓸까요? The bus comes here 이런 문장입니다. 원래대로 하면. 그런데 이 버스가 온다라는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부사를 앞으로 보낸 겁니다. 앞으로 이렇게 보내버리고 동사를 중심으로 주어를 뒤로 보낸 겁니다. 이러한 문장들이 꽤 있습니다. 동사와 주어가 바뀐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문장들은 뭐라고 한다? 도치 문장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것이 이 도치된 문장들에 대해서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도치 문장들은 어떤 문장들이 되느냐? 첫 번째, 부정부사 구문입니다. 부정부사가 문장의 맨 앞에 왔을 때, 이거를 어려운 말로 문두라고 하죠. 문두에 왔을 때입니다. 그러면 이 부정부사는 우리가 어떻게 구분하느냐? 제가 불러드리면 never, little, hardly, seldom, 뭐 rarely, scarcely, 또 not, only, nowhere, no sooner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이런 말들은 전체가 다 부정어구이기 때문에 문장의 맨 앞에 왔을 때 앞 뒤를 바꿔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예문을 하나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문장에 <clears throat> little, 이 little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거의 뭐뭐하지 않다의 해석입니다. little하고 does, do 둘 중에 하나고요. He imagine that he will pass exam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런 문장에서는 little이 문장의 맨 앞에 왔기 때문에 주어와 동사가 바뀝니다. 주어와 동사가 바뀝니다. 그런데 일반 동사일 때는 바뀔 때 누가 나가죠? Do, does, did가 앞으로 나갑니다. 항상. 그러면 imagine 일반 동사니까 누가 주어란 얘기죠? He가 주어란 얘기입니다. He가 He에 대한 동사는 누굴까요? does겠죠. 당연히. 과거 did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does겠죠. He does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little이 문장의 맨 앞에 왔을 때 어떻다? do 동사 뒤에 있는 아이가 원래 주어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어에 따라서 동사가 결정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정부사는 누구누구다 다시 한번 여기다 기록하셔서 이따가 암기 한번 해봅시다. Never, little, hardly, rarely, seldom, scarcely, not, only, nowhere, no sooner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누구냐? 우리가 저희들이 배울 때는 유도부사라고 해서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 누구를 얘기하는 거냐면 <clears throat> there is, there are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너무 쉬우시죠? 이 뒤에 오는 is나 are 뒤에 오는 명사가 누구다? 그렇죠. 얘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there와 바뀌었다. 도치되었다. 부사와 명사, 주어가 바뀐 겁니다. 이 도치 문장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누구한테 맞춘다? 뒤에 오는 명사한테 동사를 맞춘다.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세 번째 <clears throat> 전치사구가 있습니다. 전치사구가 문장의 맨 앞에 올 때입니다. 그럴 때는 얘도 마찬가지 동사 뒤에 오는 명사에다가 수의 일치를 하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하시면 여러분들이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자, 간만에 among 들어가겠습니다. 셋 이상에서의 사이 얘기하는 거죠. Among the apples, 셋 이상이니까 복수 형태 만들어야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과거로 한번 가볼까요? Were 들어와 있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봅시다. 여기도 얘가 전치사고 얘가 명사입니다. 즉 우리는 전명구, 전치사구라고 하죠. 전치사구. 얘는 문장에서 주어가 될 수 없죠. 왜? 전명구이기 때문에. 얘는 수식어구입니다. 수식어구. 수식어구는 주어가 될 수 없습니다. 아, 안 보이겠네. 미안해요. 수식어구는 주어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 됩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럴 때는 전치사구는 주어와 동사가 바뀝니다. The blue one이 주어이고 여기 오는 아이가 동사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apples는 복수 형태라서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were를 동사라고 찾을 수 있는데 누가 주어라고요? 얘네들 뒤에 있는 애입니다. 자, blue one 하나죠. 하나. 정해지지 않은 얘가 있기 때문에 누굴까요? was입니다. 동사는. 그리고 이 문장은 원래 어떤 문장일까요? The blue one, 여기 파란 사과가 자기 스스로 던집니까? 던져지겠죠. 던짐을 당하겠죠. 그러니까 수동태.
The blue one was thrown away. 이렇게 되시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는 뭐냐면 <clears throat> so that 구문입니다. 원래. So that 구문은 문장에 so 앞에 주어 동사가 원래 있죠. 그런데 이 주어 동사를 제치고 누가 문장에 앞에 올 때? so가 앞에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누가 바뀐다? 주어와 동사가 바뀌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예문을 들어드릴게요. 이것도 좀 위로 올려서 이런 문장이죠. 자, 원래는 the problems is나 are 오고 so important that we cannot miss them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런데 이 문장을 어떻게 바꿉니까? 그렇죠. So를 so important를 앞으로 당겨버렸습니다. 문장의 맨 앞에 오게 만들어 놓고 그래서 주어 동사가 바뀐 겁니다. 원래는 the problems 하고 뒤에 와야 되겠죠. 그럼 뒤에 있는 아이가 누구? 주어. 얘가 복수 are가 오는 겁니다. 원래 문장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The problems are so important that we cannot miss them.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문제들이 너무 중요해서 우리는 그것들을 놓칠 수 없습니다. 이런 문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주어 찾기 다섯 번째에서는 무슨 문장? 어떤 문장이죠? 어떤 문장? 어떤 문장? 도치, 도치. 도치 문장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도치 문장은 누구 뒤에 있는 애가 주어다? 동사 뒤에 있는 아이가 주어다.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